안녕하세요. 원상은의 오브라즈입니다. 갑자기 참새로 시작하는 영상. 이번 영상은 그동안 묵혀놓은 영상들 다 편집해서 올리는 브이로그입니다. 여기는 몰토라는 카페인데 명동 성당을 마주보고 있고요. 이렇게 부스러기를 막 뿌리면 참새들이 와서 막 신나게 파티를 벌입니다. 근데 여기 너무 핫플이어가지고 좀 시간 잘 맞춰가야지, 안 그러면 자리가 없어요. 친구랑 갔었는데 저희는 미묘하게 일찍 가서 자리가 딱 진짜 명당 자리가 있었고요. 명동성당이 보이는 자리에 앉으려면은 진짜 경쟁이 치열함. 갑자기 등장한 강아지, 이 친구는 연복입니다. 소금이네 집에 지금 임시보호 중인 친구이고요. 소금이는 연복이가 들어가지고 좀 요새 시무룩시무룩한데 연복이 사진 찍어주고 연복이가 그래서 아토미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연복이 이때는 말라가지고 연복이는 아직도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착하고 똑똑한 친구입니다. 아주 사람을 좋아하고요. 지금은 살이 좀 쪄서 더 통통해졌습니다. 지금 간식을 먹고 있는 연복이.
왜 저기 다 모여있는 거야? 왜 다 저기 모여있냐고? 그럼 다 도망가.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너는 왜 안 도망가?
이제 아톰이랑은 맨날 맨날 집 앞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요. 또 이제 다른 큰 공원으로 옮겨가는데 여기는 딱 아톰이 똥을 싸는 똥스팟 공원입니다. 그냥 집 앞에 있는 조그만 공원. 그리고 한 번은 학교에 갔어요. 집 근처에 있는 저희 모교에 가서 그냥 여기를 아무 생각 없이 다녔습니다. 어렸을 때 학교 다니던 기억도 떠올려 보면서 여기 붕어방이라고 불리는 연못이 있는데 여기 사람이 빠져 죽었다는 괴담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때가 딱 2월에 졸업 시즌이어가지고 학생들이 졸업사진을 막 찍고 있었고 저는 막 추억에 젖어 있었는데 아톰은 앉아있으니까 가자고 쫄라서, 이거는 교통사망사고 잦은 구간. 이곳은 제가 슬램덩크 2차를 뛰러 버스를 타고 달려가고 있던 길, 되게 생뚱맞게 교통사망사고 잦은 구간, 이게 너무 선명하게 보이네요. 이때 오전이었는데 또 그 소금이네 언니랑 같이 슬램덩크를 보기로 했는데 이 슬램덩크 보러 가는 길에 맨날 이 노래가 그 슬램덩크 주제가 박상민이 부른 거 Crazy for You 막 되게 머릿속에서 무한 반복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소금이 언니는 TV판 애니를 안 봐서 그 노래를 떠오르는 것에 대한 공감 못하고 있었어. 근데 나는 슬램덩크 하면 딱 그 노래가 먼저 딱 떠오르거든요. 하여튼 신나게 보고 나와서 우리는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쪼매 매운 떡볶이라고 저의 단골 떡볶이집이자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집인데 여기는 배달이 안 됩니다. 체인점도 없고요. 그냥 동네 떡볶이집임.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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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줄 서서 먹고 그랬던 집입니다. 여기 떡볶이가 밀떡인데 안에가 심이 살아있어서 되게 쫄깃탱글탱글하고 국물은 진짜 쪼매 매워. 진짜 기본 of 기본인데 기본의 최대치 맛. 그리고 나와서 저희는 덕톡을 추가로 나누기 위해서 카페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기찻길을 공원으로 만든 곳이어서 바닥에 선로 같은 게 있고요. 이날 좀 평일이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사람이 많진 않은데 여기 주말에는 사람 진짜 엄청 많습니다. 주말에는 여기 사람이 가득 차 있어. 아톰이 산책하는 공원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톰도 가끔 이쪽까지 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카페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카페를 찾다가 그냥 새로 생긴 문구점? 팬시점? 뭐라고 해야 되지? 소품 가게? 이런 게 있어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요새 은근슬쩍 이런 가게들이 이 근방에 막 생기더라고요. 다꾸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머시기들이 많았어. 슬램덩크 보고 나왔는데 막 왜인지 모를 농구화 포스터 같은 게 있어서 되게 뭔가 반가웠어. 근데 저는 문구에 대한 욕심은 한 10년 전에 사라졌기 때문에 아 그냥 귀엽다 이러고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처음 가본 카페를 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페가 이날 왜인지 문을 닫아가지고 그냥 가본 곳인데 커피 잘 내리실 것 같아서 갔는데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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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진짜 진짜 커피 개짱이었어. 그래서 기대를 그렇게 하고 가지 않았는데 커피가 진짜 진짜 맛있었다. 이번에도 또 등장한 소금이. 이제 커피를 마시고 소금이를 또 보러 갔습니다. 연복이도 보러 갈 겸. 근데 가서 연복이를 막 먼저 반겨서 예쁘다 예쁘다 해주니까 소금이가 매우 삐져 있었는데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쓰다듬어 주면은 소금이는 금방 기분이 풀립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소금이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연복이도 이날 열심히 많이 쓰다듬어줬습니다. 근데 연복이는 좀 게린이어가지고 아직 쓰다듬어주면은 막 정신 사나워 난리나. 막 더 쓰다듬어라 하면서 온몸을 부비부비 하면서 내 옷에 다 털을 다 묻히고 막 옷도 핥고 자기 냄새를 잔뜩잔뜩 내 몸에 묻혀가지고 집에 다시 돌아가면 아톰이 되게 화나게 만들죠. 갑자기 등장한 기차. 엄마랑 엄마 친구랑 엄마 친구 따님이랑 같이 정선에 가게 됐는데 당일치기 패키지 코스였고요. 기차를 타고 다녀왔습니다. 정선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는데 한적한 시골 이렇게 자연을 보면서 걸어다니는 거는 좋았다. 여기 아우라진가? 여기가 강이 한강이고요. 여기서 옛날에 나룻배에다가 물건을 실어서 마포까지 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카를 타고 여기 가리왕산 꼭대기에 올라가는데 평창 때 여기가 스키 슬로프 이런 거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스키 경기 때문에. 근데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호텔 덜렁 있고 저 케이블카가 있고 저거를 20분 타고 올라가면은 꼭대기가 나오고 꼭대기에서 이제 보는 광경이 멋있다. 그리고 갑자기 등장하는 갤러리, 저 공간형 갤러리 을지로에 있는 갤러리고요. 오랜만에 독일에서 한국 돌아온 친구와 같이 이렇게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서 그냥 그림 좀 구경하고 밥을 먹고 그랬습니다. 이날 사실 갤러리를 여기저기 돌려고 찾아봤는데 시기가 미묘해가지고 전시가 없이 붕 뜬, 그러니까 전시 없는 갤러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원래 가려고 했던 갤러리도 다 그렇게 돼가지고 그냥 두 군데만 들렸고요. 오래된 건물 이 계단이랑 이런 게 너무 인상적이야. 그리고 되게 계단이 가팔라가지고 맨날 내려갈 때마다 무서워. 을지예술센터 가가지고 여기는 이 뭔가 팝아트적인 그런 전시를 하고 있어서 열심히 촬영하고 사진도 찍고 그랬습니다. 이런 작품들이 사진빨이 잘 받아요. 이 작가분의 작품은 사진빨을 잘 받는 작품이다. 그래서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되게 많이 찍었습니다. 여기 전시는 몇 번 와봤는데 나름 재밌는 전시 잘 합니다. 좀 힙한 스타일로 젊은 작가들 전시. 여기 골프공 이런 거 다 뭔가 손으로 다 그렸어. 손으로 다 색칠하고 손으로 다 글씨 쓰고 막 그런 작업들이고요.
그리고 알 수 없는 황금발도 있고 LG 트윈스도 있고 여러 가지 재밌는 이미지들이 많은 전시였습니다. 루프탑 같은 곳으로 올라가면 을지로 여기가 다 내려다 보이는데요. 여기서 보는 풍경이 진짜 좋아요. 반짝반짝한 저 고층 건물과 됐다 낡아 빠진 진짜 오래된 이 공업사 건물들이랑 막 이런 게 막 뒤섞여 있는 게 너무 좋아. 저녁이랑 술 한잔 할 겸 LP를 틀어주는 와인바였어. 와인도 마시고 케니지 노래도 잔뜩 듣고 케니지 라이브가 나오고 있었어. 그리고 또다시 먹는 거. 여기는 이태원입니다. 영국에서 한국에 들어온 또 다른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이태원 태국 음식점에서 간단하게 먹었고요. 팟타이랑 그린 커리를 먹었어. 그리고 갑자기 고양이가 막 등장해가지고 찍고 있는데 신나게 고양이를 찍었고, 이게 가는 길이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한참 걸었거든요. 그래픽이라고 그래픽 노블 서점인데 마실 것도 팔고 그런데 거기 가기로 했었는데 또 이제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길이다 보니까 이렇게 남산타워도 잘 보이는 곳이었고요. 그래서 한참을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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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도착을 했는데 문제는 너무 hot place여서 완전 만석이었던 거야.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고 대기를 해야 됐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딴 데 가자. 그래서 여기 입구만 구경하고 다시 나와가지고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나중에 한적할 때 가보면 좋겠죠. 그리고 나왔더니 노을이 미쳤더라고요. 나는 저렇게 시뻘건 노을을 되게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이것은 찍어야 돼. 막 사진 영상 각이야 해서 사진 막 찍고 영상 찍고 그랬습니다. 이건 또 다른 날입니다. 이 친구가 양꼬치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양꼬치를 다른 날 먹으러 갔고요. 이거는 또 저희 동네로 와서 먹었고, 그리고 가지 볶음도 먹었고, 양꼬치엔 하얼빈이죠. 이렇게 신나게 양꼬치를 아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그냥 양꼬치 마심. 그리고 또 시작된 아톰과의 산책. 아톰이랑은 매일매일 산책하는데 여기는 아까 나왔던 기찻길 있는 그 공원 한쪽이고요. 이렇게 전나무 숲이 되어 있고 아톰은 이 숲으로 들어오면은 이 모든 나무의 냄새를 다 맡아야 돼. 그래서 엄청 피곤해. 내가 피곤해.
그리고 갑자기 등장한 미라. 이 정말 영상이 두서가 하나도 없는데 그냥 있는 거 다 갖다 붙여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 이집트 미라전을 가가지고 미라가 너무 이 사람들 다 수천 년 전에 죽은 거잖아. 솔직히 시체잖아. 시체가 옆에 이렇게 막 누워져 있는 거잖아. 그게 너무 이상하고 너무 재밌고 그래가지고 약간 다른 거는 영상을 안 찍었는데 미라는 담아야 돼 하고 열심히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전시 재밌었습니다. 이거 되게 다 최소 기원전 1000년 전 유물 막 이런 것만 있고 나름 흥미로운 전시였어. 아마 이런 미라를 또 보기는 힘들 테니까요. 이제는 그 끝난 전시인데 되게 알차고 즐거운 전시였다. 그리고 미라를 구경하는 것이 참 이상하고 재밌었다. 이 미라들 다 CT 촬영해가지고 안에 어떻게 사람이 있는가 막 영상도 보여주고 이 사람이 뭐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다치고 막 이런 것도 나오는데 아, 놀랍다. <laughs> 현대과학 놀랍다. 이렇게 미라를 뜯지 않고 속을 다 들여다볼 수 있고. 다시 등장한 아톰. 아톰이랑은 또 새로운 공원에 가보았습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인데 한 번도 안 가봤다가 이번에 가봤는데 되게 좋았어요. 약간 이렇게 정신없이 막 이렇게 이것저것 다 쏟아부은 브이로그인지 뭐식인지를 이렇게 올리게 되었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